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우리나라 가수들 중에 아주 유명한 가수가 있죠. 방탄소년단이라고, BTS라고 하더라고요. 해외 공연을 하는데 와, 그 커다란 콘서트장에 어마어마한 인파들이 모여서 열광적으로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참 귀하죠. 자랑스럽죠. 우리 국기를 선양해주는 멋진 친구들이에요. 그런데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 한구석에서는 가슴앓이가 있는 거예요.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저렇게 열광적으로 찬양하면 얼마나 좋을까. 존귀와 영광과 경배를 받기 합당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께 저렇게 모여서 찬양하면은 참 행복할 텐데. 근데 그 생각이 제 안에 있는 거예요. 북한의 최고 권력자가 김정은이죠. 김정은이가 등장을 할 때 간부들이든 아니면 일반 백성들이든 박수치는 모습을 텔레비전 통해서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일사불란하게 열광적으로 소리를 치면서 박수를 치는데요. 소리가 하늘 끝까지 막 치솟아 올라가는 것만 같아요. 제가 집회를 인도하고 나서요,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와서 올립시다. 그럼 성도들이 박수를 쳐요. 나름대로 열심히 쳐요. 그럼 제가요, 이렇게 이야기를 끄집어냅니다. 여러분들, 저 북한에 김정은 나타났을 때 사람들 박수 치는 거 본 적 있어요? 다 있다고 그러죠. 텔레비에서 많이 나왔었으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김정은보다 박수를 덜 받을 만한 이유가 손톱만큼이라도 있습니까? 없죠. 연예인에게는 대충 박수해도, 스포츠스타에게는 대충 박수해도, 내가 좋아하는 정치인에게는 대충 박수해도, 적어도 하나님께 박수를 돌릴 때는 손바닥이 터져라 박수치는 게 옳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나요? 우리 하나님 앞에 그런 자세로 한번 영광의 박수 올립시다. 그러면은요, 조금 전에 쳤던 박수하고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정말 뜨거운 박수 소리가 나와요. 그럼 제가 다시 얘기를 해요. 여러분, 앞으로 하나님께 박수할 때는요, 요 수준을 유지합시다. 우리 하나님은요, 그런 찬양 경배 받기에 합당하신 거예요. 2002년 월드컵 때를 기억합니다. 우리나라가 4강까지 올라갔죠. 전 국민이 막 열광의 도가니였어요. 그 넓은 축구장 안에 수많은 관중들이 모여서 경기를 관람을 하는데, 축구공이 일쪽 골대로 가면은요, 관중의 눈이 전부 다 그쪽 골대로 몰리는 거예요. 저쪽 골대로 가면은요, 저쪽 골대로 관중의 눈이 몰리는 거예요. 그 축구공 하나를 바라보는데요, 와, 그렇게 집중해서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저는 그걸 보면서도 또 속상한 거예요. 사실 그 축구공 하나를 그렇게 바라볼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바라봐야 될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신데, 히브리서 12장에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 있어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인내로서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를 바라보자.
예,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진짜 소망을 가지게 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께 축구공 바라보는 것 이상으로 집중해서 우리 시선을 돌려야 되는데 세상 그러지 못한 모습 보면서 속상한 거예요. 요즘 유튜브 채널 중에 인기 채널들이 많아요. 먹방, 와, 10만, 100만, 뭐 어마어마해요. 모델들이 나와요. 야하게 옷을 차려입고, 와, 저희도 구독자들이 어마어마해요. 세계 아주 특이한 것들을 보여주는 방송들도 있고요. 또 역사 방송들도 있고요. 뭐 어떤 다양한 방송 채널들이 있어요. 아기가 나와서 뭐 장난 가지고 노는 그런 방송. 그거는 진짜 대단해요. 뭐 몇천만 되니까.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도요, 저는 또 속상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채널들에 그렇게 구독자가 많으면 얼마나 좋을까? 함께 기도하는 채널에 그렇게 구독자가 많으면 얼마나 좋을까? 자, 오늘 대한민국을 위해서, 또 차별금지 법안을 막기 위해서, 또 이 대한민국 한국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 유튜브로 함께 기도합시다. 비록 한자리에 다 모일 수는 없지만 세계 곳곳에 또 전국 곳곳에 모인 성도들이 그 방송을 보면서 한 100만 명이 모여서 100만 명이 실시간으로 시청하면서 이 조국을 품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하나님 영광과 이름을 위해서 선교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유튜브 채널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안희환 목사의 신앙상담과 치유기도라는 방송을 시작을 했어요. 오늘부로 1700명이 되었어요. 뭐 10만, 100만 턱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기도를 해주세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방송 채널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 통해서 변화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함께 기도하는 하나님의 역사 기적을 경험하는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그런 채널들이 점점 많아지고 그런 채널들의 구독자들이 많이 모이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 제목을 소개할게요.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할 분은 송은숙님. 목사님, 남편이 주님 의지하는 믿음의 가장으로 속히 세워지도록 꼭 기도해 주세요. 너무나 간절하고 절박합니다. 예, 사람이 사람을 바꾸는 건 불가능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바꿀 수 있어요. 20년 동안 바뀌지 않던 에서의 마음을 야곱의 기도를 통해서 바꾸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송은숙님 남편의 변화를 놓고 기도합니다. 절박하다고 그럽니다. 주님, 이 간절한 기도의 내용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감화 감동하여 주시옵소서. 옛 습관, 쓴뿌리 다 뽑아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서며 변화되도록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의 능력을 간증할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또 기도 제목을 소개할게요. 이홍기 집사님, 항암 치료를 받고 계세요. 배가 많이 나왔답니다. 복수가 찼냐고 여쭤봤더니 박수 찬 건 아니고 약 때문에 살이 찌면서 배가 나온대요. 기운이 없어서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예배도 요즘 자주 빠지는 상황이랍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같이 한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이홍기 집사님 약 부작용 때문에 배가 많이 나옵니다. 체력이 저하되었습니다. 예배를 드리러 가는데도 어렵습니다. 주님, 있는 처소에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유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저희가 외양간에서는 송아지같이 뛰리다. 이 말씀대로 마음껏 걷고 뛰고 예배하며 찬양하며 주님의 전에 달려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믿음으로 계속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김태용 형제가 기도 제목을 내놨어요. 첫 번째 기도 제목은 교인들 깨워주세요. 예, 깨어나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너희가 한 시간도 깨어서 기도할 수 없더냐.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정말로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적어도 한 시간 이상. 그래 하나님 2시간, 3시간, 4시간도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이 이 땅에 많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의 기도 제목은요, 믿음의 배우자 만나도록, 성령 충만한 믿음의 배우자. 그래서 아름다운 가정을 꾸리기를 원하는데 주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김태용 형제 교인들이 깨어나도록 해달라고 기도 제목을 내놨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 지금 깨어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성령의 불이 붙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기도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파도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빠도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붙어 날마다 뜨겁게 기도하는 이 땅의 교회 성도들 다 되도록 역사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믿음의 배우자를 구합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삭을 위해서 리브가를 예비하셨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김태용 형제를 위해서 하나님 귀한 자매를 예비하시고 아름다운 가정을 꾸리게 하시고 믿음의 가문을 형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데 귀하게 쓰임받도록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부터 새벽 예배가 다시 시작이 돼요. 어제 오후부터 공예배가 다시 시작이 되었고요. 드럼을 치는 형제를 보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 거예요. 싱어하는 우리 자매를 보니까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 거예요. 또 드럼 치는 형제를 보니까, 또 박수 치는 성도를 보니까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마음껏 모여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특권이요 축복인지 가슴 깊이 경험을 했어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시간을, 기도하고 찬양하는 시간을 생애 가장 핵심에, 가장 중요한 자리에 놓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합시다. 강하고 담대하세요. 주님이 살아계시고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